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다육일상 스케치 민선입니다. 오, 정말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. 영상을 확인해 보니까 팔월 십육일 날 올렸더라고요. 그러고는 정말 오래간만에 이렇게 인사를 올립니다. 어, 이번에 이제 긴 장마로 인해서 다육이들이 정말 힘들었거든요. 많이 힘들고 뭐 무름, 무름병도 많이 오고 이래 해서 또 뭐 이렇게 처방을 해서 이제는 어, 많이 이렇게 이제 회복된 모습입니다. 많이. 이제 태풍이 온다고 해서 처마 밑으로 몇 군데 이렇게 옮겨서 이제 이렇게 두었는데 바로 옆에 있는 것만 한번 찍어 봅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긴 장마에 어, 수제 화분을 이렇게 만들어 쓰는 게 어, 얼마나 문제가 심한지를 <laughs> 이제 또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서 쓰는 화분인데 이렇게 부서지고 비를 맞다 보니까 어, 뭐, 요 원래 같은 그런 장마가 없었잖아요. 정말로 태안 여기는 거의 퍼붓다시피 막 한 오십 일 가까이 정말 햇빛이 난 하늘을 본다는 건 힘들 정도로 그랬었거든요. 어, 그래서 음, 다육이들도 많이 이렇게 고생을 했고 죽는 애들도 많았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이제 화분을 생각 끝에 이게 손수 만든 화분인데 버리면 너무 아깝잖아요. 그래서 고민해서 생각을 해낸 게 이제 백토를, 백토 시멘트를 이렇게 음, 묽게 개서 옷을 한번 입혀서 그림 솜씨는 없지만 나름대로 이렇게 손이 음, 가는 그냥 느낌대로 해서 어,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요렇게 해가 쓰면은 이제 뭐 부서지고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단단해서. 음, 어, 그래서 오늘은 한번 이제 시, 시멘트 입힌 화분을 이제 한번 오늘 영상을 담아 봤습니다. 또 이제 오늘 내일 태풍이 온다고 하니까 다들 준비 잘 하셔서 어, 태풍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행복한 저녁 시간 되세요.